안녕하세요. 5-6 으로 찾아뵙습니다. 스니치는 그냥 스니치 이벤트, 어둠 스니치 아니라서 네, 소리 지르기 전에 죽이면은 발동 안되고요. 낙오 금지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보너스 보금만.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동전 받아서 뭐할거야. 불타는 리든, 어렵겠네요. 그래도 불타는 리든 옛날에 한번 너프가 된 적이 있죠. 화염 데미지 주는 범위가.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더대부르죠 그래도 거대 갑옷까지 입은 브루저는 아닌데 브루저 자체가 어차피 약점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잘안 맞는 애라 그게 연민 없고 집요 에, 재생하는 거 저거 브루저가 주변에 꽝꽝꽝 내리치는 공격할 때 체력이 빠르게 재생됩니다 거대 높아 불 즉시 불이 붙습니다 원래 세발 맞아야 불 붙는데. 일제 사격 저거 빨리 술신데 세 발을 날려요. 그러니까 원래 세 발을 쏴야 되는데 불붙일 수 있는 대 화살 세발 쏘니까 사실상 아홉 발을 동시에 사격하는 일반 화살 아홉 발을 동시에 쏘는 느낌으로 쏩니다. 그래도 체력이 높은 편은 아니라 빨리 잡으면 돼요. 스팅어는 뭐 스팅어 변종 중에서 제일 약한 애라 포커 스토커랑 비교하면 약한 애죠. 은결 실명으로 만들고. 느려지게 한다. 이게 짜증나죠. 그래도 얘네 둘이는 피통이 낮아서 괜찮은데 얘가 조금 걸리네요. 우리 예정일를 기다리며 5-6, 11-6이라고 나오는데 뭐 5-6입니다. 액터 5니까. 원 카드는 여기선 불 리든 있으니까 불 저항 이걸로 갈게요. M16은. 염소용는 제가 그냥 별로 안 좋아요. 해발씩 쏘는 게좀 걸립니다. 보조무기는 바꿀만한데 왜냐면 저희 그냥 돈을 벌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보조무기를 안 파네요 지금. 게임 중간에 사야죠. 활력이랑 공격 아이템 하나 사주고요. 여기는 제가 알기로 비밀방이 없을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하나 들고 갈게요. 남은 돈은 방어구. 사냐? 이거 이렇게 사줍니다. 엘리베이터 타면 여기 보시면 감시카메라가 있어요. 무사히 탈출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누르면 AI가 전부 4명이 동시에 탑승합니다. 이렇게. 이게 yeah. 오래 걸려서 엘리베이터가 지루하면 이제 노래 부르는 그런 행동을 얘네 청소부들도 합니다. Long elevator. o n elevator. 이쪽에 저 초하얀 불 켜져 있는 곳에 사람들 갇혀있습니다. 난이도 올라가면 사람 5명 이상 구해야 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싱글리 기준으로는 난이도 관계없이 5명입니다. 사람들은 이쪽 차에 탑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빨리 잡으면은 스니치 아무것도 못합니다. 어둠 스니치가 아니기 때문에. 찾았죠? 여기 하부 통로입니다. 아래쪽 길에 있으니까. 아, 하부 통로에 있는 거다 찾았네요. 파란불 켜져 있는 곳은 아이템입니다. 야, 떨어져 죽을 것 같았는데 떨어져 죽네 그럴 줄 알았다 양아리라 성광탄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보스가 여기서 나온 적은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보스 이벤트가 적용된 게 아니라. 맘 아, 저기 있네요. 아 지금 맘이 상층에서 건드렸으니까 상층에 있는 포로도 도하로 갈수 있겠어요. 상층엔 저격수가 몇 마리 있습니다. 전 진짜 마지막 세이지에 왜 동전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어플백. 상층에 아주 높은 확률로 적이 스폰됩니다. 상층은 그래서 포로 2회 이후로도 한번 와볼만 해요. 아이템 챙겨 가시고. 동전 주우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냥 동전 부족이라고? 아 이런 거에 이런 중간 중간에 이런 거살순 있겠네 동전 벌어볼까 그러면? 보세요, 세 발씩 쏘죠? 보셨죠? n o 아이씨. 아주고. 이거좀이줘 아이스. 이이스아이아이이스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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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이지하이통째이 날려버리는 거죠 아직 아이템, 직아 구간들, 전부 다돈거 같지가 않아서 음. 좀더 뒤지다 가겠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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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밀 사격으로 이동속도 증가. 안 뒤진 데가 여기 있네요. 그물 구조라서, 아파트 단지 비슷하게 그물 구조라서 그냥 돌아다니면은 찾을 건다 찾을 수 있습니다. 뭐야, 반대쪽에 있는데? 여기도 가봐야 되겠죠? 아, 이쪽 아니었나? 어떻게 먹으라고? 안 되는데? 아, 뭐, 희안하네요 이런 케이스는 또 처음이라. 여기 받고, 여기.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이템 나오는 구간은. 나가야죠. 폭발물 설치해야 되는 구간이 3개인데, 뭐, 난이도 올라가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일 일직선으로 진행할 수 있는 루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예, 사용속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칼리가 있으면 좀 빨리 설치할 수 있어요. 안폭탄은 위에 설치했으면 트럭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보였던 그 트럭 탄이 터지기 전에 탈출해야죠. 이렇게 불 끄는 상호작용도 보여드렸네요. 타면 그냥 끝납니다. 징글 기준 멀티 4명다 타야 돼요. 그리고 컷신. 탄이 터지고, 쫓아오던 리듬들을 구워버립니다. 앞차에는 청소부, 뒤차에는 포로들이 타고 있어요. 네, 스토리 다음 떡밥을 날리면서 거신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액트5를 전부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5-6, 5-6까지. 여기는 뭐 진짜 아이템 구간, 포로 구간만 알고 있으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마지막에 트럭으로 돌아오는 무한 적을 물리치고 뚫고 트럭까지 돌아가는 그 부분이 사실 제일 어렵습니다. 뭐 보스가 나올 만한 그런 것도 아니라서, 알다시피 크기 자체가 오거가 나올 수는 없는 크기거든요. 그 천장 높이 때문에 보스 이벤트가 없는 이상. 예, yep. 그러면 5-6을 이렇게 마무리 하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